클린스만호는 웨일스전을 앞두고 선발 라인업을 공개했다. 손흥민을 중심으로 조규성과 이재성이 함께 최전방에서 뛴다. 황인범, 박용우, 홍현석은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하며 수비라인은 이기제, 김민재, 정승현, 설영우로 형성된다. 김승규가 골문을 지키며 문선민, 안현범, 양현준, 오현규, 황의조, 황희찬은 벤치에서 시작한다. 클린스만 감독은 4-3-3 포메이션을 택했다. 조규성을 중심으로 한 삼각편대가 공격을 주도할 전망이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겠다는 감독의 각오가 느껴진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지 않으면 무승 2무 2패로 A매치 4경기를 치르며 외국인 감독 중 최다 무승 불명의 기록을 세우게 된다. 클린스만 감독은 또한 자신의 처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4경기에서 이겼더라도 비판은 나왔을 것이다. 비판은 감독의 숙명이고 늘 비판과 더불어 살 수밖에 없다. 비판 자체가 나를 괴롭히지는 않았고 오히려 좋은 경험으로 축적됐다며 경험을 쌓아가는 중이라고 밝혔다. 그는 또한 선수들이 발전하는 것을 기대하며 이번 경기에서의 승리를 절실하게 원한다고 강조했다.